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롯데쇼핑이 착공 예정인 대구 수성알파시티 롯데복합쇼핑몰이 영업도 하기 전에 사업부지에서 수천억 원이 넘어 보이는 땅값에 대한 평가 차익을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포항시가 송도솔밭 무허가 주택지역 시유지를 불하하는 과정에서 납득하기 어려운 헐값에 매각한 사례가 속속 확인되고 있어 전수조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특히 헐값 매각 사례는 무허가 건축물 부지를 불하하기 시작한 지 20여 년이 지나 폐지된 도시계획도로 부지를 또다시 불하하는 과정에서 집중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구 달성군 남리지구 도시개발사업 부지가 불법 개발행위로 난맥상을 보이고 있지만 달성군은 실태 파악조차 못하는 등 관리감독의 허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동북지방통계청이 지역 청년의 수도권 전출 현황 및 생활상을 분석한 결과 2021년 대구의 19에서 34세 청년 인구는 2016년 대비 7.1% 감소한 46만 5천 명으로 집계된 가운데 대구 지역 청년 유출 인구 10명 가운데 6명이 직업 때문에 수도권으로 옮겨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가 공매도 금지 첫날인 6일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은 상한가를 기록했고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포스코DX, 포스코인터내셔널, L&F, 포스코엠텍 등이 20%를 넘게 급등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